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한 말씀을 준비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이 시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향해 우리의 몸과 마음이 달려나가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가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7장 본문 읽기는 7장 9절에서 14절입니다. 내가 바라보니 옥좌들이 놓이고 한 옥좌에 옛적부터 계신 분이 앉으셨는데 옷은 눈과 같이 희고 머리카락은 양털과 같이 깨끗하였다. 옥좌에서는 불꽃이 일고 옥좌의 바퀴에서는 불길이 치솟았으며 불길이 강물처럼 그에게서 흘러나와 수종드는 사람이 수천이요 모시고 서 있는 사람이 수만이었다. 심판이 시작되는데 책들이 펴져 있었다. 내가 보고 있는 동안에 작은 뿔이 크게 떠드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내가 살펴보니 넷째 짐승이 살해되고 그 시체가 뭉그러져서 타는 불에 던져졌다. 그리고 그 나머지 짐승들은 그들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얼마 동안 연장되었다. 내가 밤에 이러한 환상을 보고 있을 때 인자 같은 이가 오는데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계신 분에게로 나아가 그 앞에 섰다. 옛부터 계신 분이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셔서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이 그를 경배하게 하셨다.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여서 옮겨가지 않을 것이며 그 나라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벨사살 왕 때에 다니엘이 본 환상으로서 4대 제국을 다스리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말해주는 말씀입니다. 본문에는 그 네 짐승에 관한 환상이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바로 4대 제국을 말합니다. 바벨론, 메대, 그리고 그리스 제국, 그리고 로마 제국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환상들이 나타나는 것은 그들의 그 왕권과 그들의 제국의 힘이 막강하지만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결국 그런 제국의 시간은 정해져 있고 결국 그 제국을 주도하시고 흥망성쇠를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그 하늘의 보좌를 말합니다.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보좌에서 그 하나님의 모습은 흰 옷과 같았다. 아주 하얀 옷을 입고 있었고 눈부시게 환한 보좌에서 불이 강같이 흘러내렸다는 것입니다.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보좌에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옛적부터 계셨고 영원까지 계시는 분입니다. 그것이 줄곧 성서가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먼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은 이 역사에 개입하시며 우리 눈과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세계까지도 하나님은 주관하고 계시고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승리한다는 것을 이 환상을 통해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작은 뿔의 환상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 작은 뿔은 무엇을 말하냐면 세상 권세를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그 권세를 가진 자들이 자기의 권세를 얘기합니다. 마치 자기의 권세가 영원한 것처럼 말하고 이 세상 어느 것보다도 더 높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그 권세는 결국 불타는 그 용광로 같은 곳에 떨어지게 되고 파괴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잠시 잠깐 남겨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 또 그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기까지 그들이 만천하를 다스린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다스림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그 지침서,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하나의 지침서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일정 기간 동안 그들이 통치하지만 그들의 통치는 유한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과 그들의 통치는 끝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인자에 대한 환상이 나오죠. 인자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만왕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가 마침내 완성되는 것. 바로 우리가 바라는 것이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그 참 평안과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세상, 그리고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게 살아가는 세상, 그 세상을 꿈꾸는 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나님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셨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묵묵히 이루어가고 있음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눈으로 고백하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서에 나타나는 이러한 종말론적인 환상들, 그리고 마침내 이 세상 권세가 영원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하나님의 통치를 통해서 마침내 그들의 권력이 심판받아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날 것이라는 이 환상들, 이것들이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날 종말론의 신앙에 대해서 극단적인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한쪽은 맹신하고 두려움 속에서 이 잘못된 지도자에게 이끌려서 삶이 파괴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불안 속에 떨면서 그들이 조종하는 대로 이끌려가는 삶이 있습니다. 한 종파에서는 14만 4천이라는 수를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조장하고 거기에 들지 못하면 영원한 심판과 불에 있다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을 두려워 떨게 하면서 자신의 참 삶을 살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것들은 결국 그것에 끌려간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꼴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에 이르게 되게 합니다. 결국 이러한 신앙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종말의 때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는 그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알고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분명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의 세계가 있음을 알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깨어있는 삶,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을 향해 살게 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다니엘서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분명히 말하는 것은 바로 모든 세계의 끝이 있음을 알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깨어 준비하는 삶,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는 삶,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받는 삶을 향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향해 그것을 향해 묵묵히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런 종말론 묵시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뜻입니다. 그렇게 참된 종말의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두려워 떨면서 misleading, 잘못된 사람이 이끄는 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을 허비하거나 낭비하지 않고 세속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두렵고 떨리지만 그러나 선한 청지기로서 잘했다 칭찬받으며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할 수 있는 삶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이며 최후 승리를 얻는 믿음의 사람임이 얻는 하나님 나라의 리워드, 보상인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 세계를 향해서 기꺼이 불의에 저항하며 그 길을 가다가 고난받는다 해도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방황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믿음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참 생명, 하나님의 참 세상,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주님께서 앞서가시는 그 세계를 함께 따라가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선한 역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통해서 자신의 생명을 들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우리도 주님과 함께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우리 눈에는 악이 승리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악의 세상이 유한하다는 걸 알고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통치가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삶을 향해서 오늘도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신 그 생명 살림과 하나님 나라의 의의 세계를 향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묵묵히 주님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들 되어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최후 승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이끌어 가시는 선한 목자가 계심을 알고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며 그 인자가 이 땅에 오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로 심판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깨달았사오니 이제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생명과 평화의 세상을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세속적인 종말에 의해서 잘못된 길로 인도하심을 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 그리고 진리의 그 성서를 통해서 우리가 바르고 참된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 참된 생명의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고 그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이정표와 같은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